디자인의 고민을 들어준 디자이너 DGODWONCHAN. 핀터레스트하고 비핸스에서 벗어나서 실제로 디자인들을 돌아다니면서 어디서 영감을 받는지 궁금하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나와본 곳은 이천에 위치한 시몬스 테라스라는 곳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천에 오픈한 시몬스 테라스는 지금까지 누적 방문객이 이십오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시몬스 테라스의 모든 것 샅샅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가시죠.
쇼룸, 박물관, 굿즈샵, 카페까지 디자이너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저격할 복합 문화공간 시몬스 테라스. 지금부터 시작하디고디. 디고디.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시몬스 하드웨어 스토어라고 시몬스의 굿즈들을 판매하는 팝업 스토어 같은 개념인데요. 예전에 제가 몇 주 전에 왔었을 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무려 대기를 세 시간 이상 했어야 되는데 지금 평일에 와서 사람들이 많이 없는 관계로 들어가서 디자인 fancy 문구 굿즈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카메라로 이렇게 좀 찍어도 되나요? 그 아, 네, 촬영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 허가를 받고 코로나 안전수칙을 지키며 진행하였습니다.
네, 촬영 된다니까 들어가시죠. 시몬스 테라스 하드웨어 스토어 안에 들어왔는데 정말 볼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육십 년대 레트로 그러한 분위기를 되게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컬러풀하지만 저채도의 그런 컬러들을 가지고 굿즈라든가 apparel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요.
입구에 들어서면 미국의 하드웨어 스토어를 연상시키는 인테리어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침대 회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소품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티셔츠, 우비, 모자 등도 있었고 디자이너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쿠퍼 블랙 폰트를 이용한 타이포그래피 굿즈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신기하게 구경하던 도중 오늘 디고디코디와 찰떡궁합인 아이템을 발견하였습니다.
어, 이거 사고 싶다. 어? 너무 잘 어울리죠? <laughs> 아니야? 잘 어울려?
아, 부사장님 설득 실패.
요것도 <laughs> 탐났는데 <laughs> 한번 써볼게요. 어때요?
건축학개론이 아니라 건설 현장으로 뛰어가셔야 할 것 같아요.
요즘 약간 트렌드, 디자인 트렌드이죠. 근데 레트로가 또 바람이 불면서 뭐 레트로 같은 경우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있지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특히 육십 년대의 레트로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느낌들입니다. 어, 이거는 귀엽지 않습니까? 잘 자. 잘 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 이렇게? 잘 자. 지금 찍은 이미지들인데 이미지 후가공을 통해서 그 육십 년대 이런 레트로 스타일을 많이 냈거든요. 그래서
I love everything in this place. 저 역시 스토어 전체를 옮겨가고 싶을 정도로 이 공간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소품 하나부터 스태프분들의 의상, 공간까지 디렉터분이 얼마나 신경을 쓰셨는지 격하게 알 수 있었는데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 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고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시몬스 Heritage Alley라고 해서 시몬스의 역사가 담긴 어떤 그러한 curating, 박물관 같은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가실까요?
천팔백칠십 년에 설립한 시몬스 백오십 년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가 사진 찍었었던 하드웨어 스토어가 저쪽쯤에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예전에 <laughs> 나왔었던 시몬스 광고들, 이 광고가 거의 이제 시몬스 광고를 한 단계 끌어올린 그런 거겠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구십 년대 초부터 현재 화제가 된 광고들도 한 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진짜 너무 탐나는 거예요, 이거. 배송 기사들이 실제로 들고 다녔었던 줄자가 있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curating을 했을까?
한눈에 봐도 백 년은 좋게 됐을 법한 자료들이 많았는데 타이포그래피 덕후인 저는 정말 천국에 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밖에 침대를 제작했던 장비 등과 그 시대를 재현해놓은 곳도 있었으나 워낙 볼 게 많아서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하였습니다. 따라오세요! 일 층으로 내려오시면 쇼룸과 생활용품 굿즈를 파는 곳이 있습니다. 처음에 들린 하드웨어 스토어가 팝업 형태의 매장이라면 이곳은 외부 제품들도 같이 curating을 해놓았습니다. 한켠에 자리 잡은 laundry room, 이런 공간 하나하나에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썼죠. 아, 물론 작동은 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디.
자, 이렇게 이 층을 돌아다녀 봤는데요. 이제 목도 너무 마르고 해서 왼쪽에 가서 맛있는 커피를 들고 야외 잔디밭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기.
시몬스 테라스에서 직접 운영하는 이코복스 커피는 볼 곳이 정말 많은 시몬스 테라스를 돌아다니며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꿀 같은 공간입니다. 일 층에서 주문을 하시면 되고 일 층 혹은 이 층과 테라스에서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커피 가격이 싼 편은 아니지만 이 멋진 공간을 무료로 감상한 것에 대한 감사의 인사라고 생각하여 기쁜 마음으로 지갑을 열었습니다. 일 층에는 원두를 판매하는 공간도 있었고요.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는 예쁜 엽서들도 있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요즘 인테리어의 대세, 식물과 인테리어의 조합, 제가 사랑에 맞지 않는 플랜테리어를 정말 잘 해놓은 공간이 보입니다. 밖으로 가면 테라스도 있으니까 요즘 같은 날씨에 딱이겠네요. 아, 그리고 소개해드릴 공간이 더 있습니다. 바로 일 층 이코복스 커피 옆 매트리스 랩인데요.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을 위해 시몬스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는지 보여주는 곳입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보이시는 곳은 저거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실제로 얼마나 내구성이 강한지.
주말에는 실제 십만 번 테스트를 위해 저 무거운 롤러가 계속 돌아가고 있답니다.
딱딱한 연구소 느낌은 온데간데 없고 미러 볼과 네온사인이라니, 아 너무 힙하지 않아.
안쪽에 가면 이제 시몬스의 여러 가지 그 매트리스들하고 어, 라인업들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몬스의 매트리스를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인데 왠지 저기 누워버리면 못 일어날 것 같아서 빠르게 패스했디. 자, 이제 정말 커피를 마시러 가볼까요? 그나저나 요즘에 아이스컵에 슬리브 대신에 종이잔을 겹쳐서 주는 경우가 많은데 따로 슬리브를 주문하지 않아도 되고 컵 아래 습기가 안 생겨서 좋기는 한데 왠지 과대포장이라는 느낌을 지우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요즘 패키지 디자인의 트렌드는 친환경이 정말 중요한 키워드랍니다.
자, 카페에서 나와서 이쪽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 보시면 잔디밭이 나옵니다. 정말 경치도 좋고 날씨 딱 좋아서 밖에서 커피 마시기 좋으니까 따라오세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는 진짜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이쪽을 통해 들어오시면 왼쪽으로는 시몬스 테라스의 포토 스팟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바로 호텔입니다. 그래서 호텔이고, 오른쪽으로는 시몬스의 건물이 크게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왔으면 저도 포토 스팟에서 사진 한 장, 인생샷 하나 찍어드리죠.
아, 그리고 쉬는 것도 좋고 사진 찍는 것도 다 좋지만 한 가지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회장님과 같이 이동하느라 다리가 아팠지만 여러분의 영감을 위해 안쪽 쇼룸까지 가보겠습니다. 나 착해? <laughs>
호텔 안쪽으로 들어가실까요? 잠겼어. <laughs>
아, 머스타드 원샷. 문은 뒤로 돌아가야 있다고 하네요. 호텔형 쇼룸은 다른 공간과는 달리 왠지 한마디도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정숙한 분위기예요. 호텔방을 꾸며놓은 것 같은 공간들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어, 천육백오십? <clears throat> 어, 천육백사십만 원이 모자라네요. <laughs> 천육백사십만 원만 꿔주실 분. 아, 그리고 아까 저기 저렇게 막아놨구나. 그리고 창 너머로는 다시 시몬스 건물이 보입니다. 혹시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면 저 글자가 있는 곳은 공장입니다.
자, 인터넷에서 영감을 찾던 곳에 나와서 실제로 이천 시몬 테라스에 나와서 정말 많은 영감을 받고 하는데요.
이천 시몬스 테라스는 대중교통으로는 접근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지만 오랜 역사를 가진 브랜드가 디자인을 통해 고유의 가치와 역사를 이어감과 동시 현대적인 감각으로 전 연령층에게 어필하는 효과적인 브랜딩에 아주 좋은 예시를 보여주었습니다. 공장, 박물관, 굿즈샵, 쇼룸, 카페 등 많은 볼거리를 제공함은 물론이고 애견 동반을 위한 배변 봉투, 공간 구석구석 신경 쓴 모습은 동종업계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과 브랜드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전세계 시몬스 웹사이트 중 미국과 한국을 제외하고는 브랜딩의 전개가 전무한 것을 보아 국내 시장에 대해 얼마나 시몬스가 공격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되네요.
총괄 디렉터분 보고 계시다면 연락주세요. 나중에 한번 꼭 뵙고 인터뷰하고 싶네요. 디고디.
이천 테라스 이외에 여러분들이 정말 꼭 한번 소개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장소가 있으면 아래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디자이너의 영감을 찾아 떠나는 영감 어딨수 일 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고디. 디자인의 고민을 얘기하러 디고디 원찬. 사장님, 저도 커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아빠, 빨리 가서 디청자분들 유익한 영상 찍어줘야 디.
이제 잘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안 될 것 같아? 그런 거지 뭐. 다 어차피 보여주면서 오디오로 이렇게 해서.
뭐 디자인적으로 뭐 이런 거는 뭐 디자인하고 저쪽.
디고디.